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노트 정리할 게 있어서 노트 정리하고 점심 먹고 학원 가려고요. 지금 짬뽕탕 남은 게 있었어서 짬뽕탕 데우고 여기 소세지 구우려고요. 이런 소세지는 언제 먹어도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 <laughs> 짠! 잘 먹겠습니다. 제가 그때 소세지를 먹고 싶었는데 공사하느라 못 먹었잖아요. <laughs> 드디어. 여러분, 저는 이제 학원 갑니다. 안녕! 저는 학원 다녀오면서 순댓국 포장이었어요. 끓이고 있어요. 순댓국. 아! <laughs> 저는 순댓국이 매콤한 게 좋아요. 잘 먹겠습니다. 여러분, 저는 졸려서 좀 자고 공부하러 카페에 가려고요. 사실 지금 가도 얼마 못하는데 카페에서 너무 졸리기도 하고 커피도 너무 먹고 싶어요. 그래서 좀 가서 조금만 하고 오려고요. 겨울엔 역시 양털이장이에요. 그때 유니클로에서 19,900원 하는 거 샀던 거 이건데 너무 좋아요. 따뜻하고. 여러분, 저는 집에 와서 씻었어요. 아, 초콜릿을 너무 이렇게 먹었더니 속이 울렁거려요. <laughs> 오늘은 좀 특별한 걸 붙일 거예요. 제가 평소에 쓰던 이니스프리가 아니라 메디힐 마스크팩인데 제가 원래 머리를 내려놓고 하거든요. 그래서 머리를 화장실 가서 털고 내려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내려놓고 이렇게 말아놔요, 저는 항상. 메디힐 티트리 케어 솔루션 에센셜 마스크 REX 진정 보습. 이거를 저희 교회 언니가 추천을 해줘서 샀었는데 하나를 써보고 그 뒤로 안 썼어요. 근데 지금 이니스프리 팩을 거의 다 썼거든요. 오, 엄청 나오네. 에센스인가? 이게 엄청 묻어있어요. 근데 이니스프리 팩을 사야 되는데 차가워. 언제 그 10개 사면은 10개를 더 주는 그걸 할지 몰라서 일단은 있는 것 좀 다 쓰려고 하다가 얘를 찾았습니다. 저는 깨알같이 편집을 한 15분 정도 했어요. 15분. 너무너무 졸려서. 근데 아까 잤는데도 졸리네요. 저는 그럼 내일도 학원을 가야 하니 이만 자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밤 되시기 바라며 안녕히 주무세요. 안녕! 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학원을 다녀왔는데 사실 며칠 전부터 순두부찌개가 먹고 싶어가지고 지난주에 순두부를 샀어요. 근데 얘를 학원을 제가 다시 끊는 바람에 이거를 못 해 먹었어요, 순두부찌개를. 그래서 오늘 순두부찌개랑 그 동네 마트에서 달래가 할인하길래 달래무침 해 먹으려고. 맞나? 달래? 아, 맞네요. 달래무침 해 먹으려고 달래도 사와봤어요. 한번 순두부찌개랑 달래무침을 해봅시다. 오랜만에 옹요리. 제가 블로그를 보면서 좀 제일 쉬워 보이는 순두부찌개를 찾았어요. 그래가지고 한번 재료들을 꺼내놔 볼게요. 오늘의 재료는 대파, 호박, 순두부, 양파 요렇게 하겠습니다. 저는 짠! 요렇게 재료는 다 준비했어요. 대파, 호박, 양파, 순두부. 식용유 둘러줄게요. 대파랑 양파, 고춧가루 한 스푼 반. 저는 2스푼 넣을게요. 초간단 고추기름.
원래 멸치 육수를 부으면 좋은데 지금 저희 집에 멸치가 다 떨어져서 그냥 물을 할게요. 없으면 물 붓고 멸치액젓 조금 넣어도 맛이 난대요. 제가 멸치 육수가 아니라 그냥 물을 넣었으니까 참치액젓 한 스푼만 넣어줄게요, 일단. 참치가 아니라 멸치액젓. 제가 좀 끓는 동안 달래를 한번 손질을 해볼게요. 이제 순두부를 넣어줄게요. 투하. 거기서 좀 하다 왔는데? 순두부찌개도 완성. 참, 여기 달래에 깨 좀 뿌려줬어요, 더. 잘 먹겠습니다. 생긴 건 있어 보이는데 맛이 <laughs> 어떨란가. 저 완전 기절했어요. 진짜 순두부찌개 먹고 기억을 잃었어요. <laughs> 한 1시간 반은 잔 것 같아요, 진짜. 너무 좋아요. 눈썹도 없어진 것 같네요. 지워졌어. 그리고 지금은 카페 가서 공부하려고요. 저 유니클로 그때 그거 후리스 이 색깔도 하나 샀어요. 되게 곰 같지 않아요? 폭신폭신하니? <laughs> 약간 좀 부해 보이긴 하는데 <laughs> 그래도 따뜻해요. <laughs> 진짜 진짜 이렇게 보인다. 여러분, 저는 집에 가고 있습니다. 배고파서 뭐 좀 샀어요, 편의점에서. 물론 이걸 다 먹을 건 아니지만 <laughs> 그냥 기분 전환 충족시키려고 샀어요. 지금 가서는 삼각김밥만 하나 먹을 거예요. 너무 배고파요. 진짜. 저는 들어와서 이거 먹고 있어요, 참. 명란 마요 샀거든요. 근데 명란이 생각보다 되게 많아요.
이거 먹고 씻을 거예요. 진짜 만약에 친구랑 같이 공부했으면 100% 야식을 먹었을 거예요. 진짜 뭐가 됐든 치킨이 됐든. 오는데 오돌뼈가 너무 먹고 싶더라고요. 저희 집 근처에 오돌뼈 진짜 맛있는 데가 있는데 진짜 이거 안 샀으면은 오돌뼈 시켰을 거예요. <laughs> 제가 지금 먹을 건 아닌데 뭐 샀는지 보여드리면 요거 오모리, 얘 원래 김치찌개라면 유명하잖아요. 근데 부대찌개도 있길래 한번 사봤어요. 김치찌개는 먹어봤어요, 제가. 근데 부대찌개 안 먹어본 걸로. 그리고 이거는 제가 진짜 좋아하는 라면 중 하나인데 GS에서만 파는 공화춘 짬뽕. 진짜 맛있어요, 이거. 이거는 그냥 마음의 충족? <laughs> 마음의 충족을 위해 샀습니다. 지금 당장 먹을 건 아니라. 이제 씻어야죠.